형님들 반갑습니다. 윽박이 왔습니다. 지금 비 존나 많이 오는데? 나 오늘 콘텐츠 이제 물에서 하는 건데 좆됐네. 어떡하지? 와 씨부레. 오케이, 소나기 정도 느낌으로 와가지고 방송 지장은 없을 것 같네. 형님 감사합니다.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심쿵했잖아. 짜자잔, 물고기. 형님, 물고기는 여기 세 마리를 준비했는데요. 어종이 달라요. 쏘가리 한 마리, 메기 한 마리, 붕어 한 마리 이렇게 사왔어요.
싸구려 남자님이
자, 형님들 이제 오늘 콘텐츠 설명드릴게요. 붕어, 메기, 쏘가리 세 종류가 있고요. 손목보드에도 세 종을 준비했는데 이거 왜 준비했냐면 물고기 몸통, 예를 들어서 메기 몸통에다가 달고 여기 있는 이 카메라까지 달아주고 물속을 헤엄쳐서 어떤 생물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이를 먹는지 그런 거를 한번 관찰해 볼 거예요, 여러분들. 한 마리 꺼내 볼게요. 우와, 이 새끼 뭐 메기 힘 존나 센데? 얘는 메기가 아니에요. 얘는 용왕님이야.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 새끼는 저기에 물이 있는 줄 어떻게 알고 저기를 가? 야, 가지마! 가만있어! 자, 일단 이거 밴드 한번 꼬여볼게요. 오, 잘 들어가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너 오늘 냄비에 들어갈 거 내가 요거하고 너 살려줄 거야. 넌 운이 좋은 거야. 오늘 착한 일 한번 하자. 자, 여기 옆에다가 카메라 딱 달아줄게요. 오, 형들 좋아요. 여러분들 닮은 메기, 메기로 여러분들께 오늘 재미난 방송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들어왔어요. 자, 지금 메기를 풀어줬는데 왜 안 움직이지? 아, 갑자기 왜 힘이 없냐? 여러분들 이거 근데 <laughs> 페이크일 수도 있어요. 페이크. 자, 일단 카메라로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개쩔어. 와, 미쳤는데? 와, 이 안에 물고기 존나 많아요.
빵빵녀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근데 메기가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를 않네. 야, 메기야. 야, 너 아까 힘 셌잖아. 야! 아, 제가 먹을게요, 그냥. 아씨. 일단 이거 풀어줄게요, 여러분들. 한번 봐봐요. 뭐야? 아, 잡으라니까! 야! 야, 카메라! 닦였어! 와, 연기 존나 잘하네. 자, 모자로 잡아볼게요.
빨간솜사탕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오늘 물고기 풀어주고 맨손으로 물고기 잡는 게 컨텐츠
아, 약올라! 일로 갔어요, 일로 갔어요. 돌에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돌 밑에 지금 들어갔는데, 응, 다 보여. 응, 너 여기 다 알아. 대한민국 사람 다 알아. 메기 새끼야, 너 도망 못 가. 이 새끼 이거 자꾸 나를 농락해요. 가위가 잘 들어요. 오케이. 지금 잘 됐고요. 움직이는데. 잘 다녀. 좋아. 와, 여러분 성공! 일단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 성공했고요. 이제 카메라로 한번 볼게요. 카메라. 오, 과연 뭘 잡아먹을까? 와, 움직여. 아, 카메라 들고 오니까 움직이냐, 저 새끼는. 새끼 저거 자꾸 나 농락하네 저거. 쏘가리로 교체해 줄게요. 쏘가리 인정? 이제 얘는 풀어줄게요. 방생해 줄게요. 방생. 응. 근데 메기가 나랑 친해진 것 같은데? 내가 이제 만져도 뭐 반응이 없냐? 와, 이제 존나 빨리 가네. 와, 여러분 이 새끼 신났어요. 와, 새끼, 새끼 기대가 됩니다. 우리 가리가리 쏘가리 착하지? 아, 잠깐만, 나 모가지에 벌 쏘였나 모기 쏘였나? 왜 이렇게 모가지가 갑자기 아프지? 아, 잠깐만. 근데 나 모가지에 뭐 쏘였지? 아, 나 갑자기 모가지가 아픈데? 아, 모가지가 뻣뻣해졌어요. 나 조금 있으면 죽어요. 아, 진짜 이상한데? 아, 어지러워.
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일어나라.
아, 금융치료. 아, 금융치료. 아, 다 나왔습니다. 자, 갑니다. 너무 꽉 끼지 말자고. 그럼 헤엄 안 치니까. 갑니다. 아니, 이 새끼들이 물속에만 놔주면 다 죽은 척을 하냐? 이거 봐. 이 새끼 살았어. 갑니다, 형님들. 갑니다, 갑니다. 형님들, 얘가요 움직이지를 않아요. 넌 내가 먹을게. 붕어야, 예쁘지? 자, 미션 망했고요. 소소감성으로 여기 송사리가 되게 많으니까 이거 한번 설치해 볼게요. 이거 이렇게 했는데 물고기 한 마리도 안 잡히잖아? 저 죽을게요 그냥. 오케이? 이게 너무 소소감성이어서 목숨 걸어야 돼. 오케이, 돌멩이 안 넣었는데도 안 움직이고. 좋아, 이제 회를 한번 떠볼 거예요. 자, 일단 요 새끼를 우리는 안전하고 빠르게 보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너 때문에 심쿵했잖아. 오호, 나이스. 제가 솔직히 말하면 잘 하지 못하지만 어디서 본 건 많거든요. 지금 굉장히 잘 됐고요. 뼈를 한번 드러내 볼게요. 뼈를 한번. 개쩔죠? 개 잘했죠? 와, 존나 잘하는데? 와, 이거 봐, 개 잘했어. 와우, 와우. 아이씨, 존나 맛있다. 형님들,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요 어항 2개를 설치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으면 제가 죽기빵, 벌칙으로 죽는다 그랬거든요. 혹시라도 미션 참여해 주실 분이 있나요? 자, 카운트다운 5초 세겠습니다. 5, 4, 3, 2, 1. 윽박아 X나, 어? 이거 하는데 미션이 걸리겠냐? X나? 당연히 걸리지. X나 죽는다 그랬는데 안 걸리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이거 맨날 했던 거잖아. X나 너 같으면 미션을 걸겠냐고. 네가 시청자고 팬이야 봐, 이 새끼야. 아, 어쩌라고! 어쩌라고요? 예? 내가 졌어. 오케이. 우와, 개쩔어. 나 모니터로 확인했는데 고기 존나 많아. 여러분들 바로 확인합니다. 100마리 못 잡았으면 나 진짜 죽기빵. 우와, 와, 개 많은데? 네, 여기는 조그만 애들밖에 없어요. 조그만 애들밖에. 자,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짜잔. 와, 수중 카메라 개대박이고요. 완전 꽉 찼고요. 응, 나 살았어. 와, 형님 숫자 세봐요 말아요? 개 많거든요. 딱히 숫자 셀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존나 귀엽고. 좋아, 좋아, 좋아. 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